어, 일단 오늘 어, 그 전과 어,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더 어린 선수들이 많이 베스트에 뛰었는데 어, 일단 너무 열심히 해주고 최선을 다해주고 잘해줘서 너무 일단 고맙다는 말을 해주고 싶고, 어, 그리고 어린 선수들이 뛰기 전에 어, 많은 경험으로서 도움을 준 어, 형들 그 말씀 하나하나가 정말 어린 선수들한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너무 형들에게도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 해주고 싶고, 어, 앞으로도 한 팀이 돼서 더 좋은, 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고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는 팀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 어, 그게 전부인 것 같아요. 어, 매 소집마다 어, 특별한 것 같아요. 어, 매 소집마다 새로운 선수들이 들어오고 그런 선수들과 어, 새롭게 이렇게 같이 플레이를 하고 같이 생활을 하면서 그 선수들에게도 너무 많은 부분을 배우고, 어, 저, 제가 선수 생활을 하면서 너무 큰 도움이 되는, 어, 영향 있는 선수들 같아요. 그래서 어, 일단 방금 얘기해 준 것처럼 어, 매 순간이 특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월드컵이란, 음, 대회를 이제 일 년 후에 나가는데, 어, 일단, 어, 제일 중요한 건, 어, 정말 쉽지 않은 무대이기 때문에, 에, 가서, 어, 잘 해야 되고 선수들이 최고로 좋은 상태로 가야 되고, 어, 뭐 좋은 상태로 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월드컵에서는 어, 최상의 모든 부분이 최상의 상태로 가야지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 년 동안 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월드컵을 간다는 확정된 선수는 없기 때문에 모든 선수들이 경쟁을 해서 각 소속팀 그리고 대표팀에 들어왔을 때 최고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좀 많은 부분이 다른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저번 월드컵을 준비할 땐 최종 예선 경기를 거의 뛰지 못했고, 어, 막판에 합류한 선수이기 때문에, 어, 그때는 소속팀에서 잘 준비를 하고 있었어야 됐고 기회가 오면 그 기회를 잡으려고 했어야 되는 입장인 것 같고, 이번에는 그래도 최종 예선에서 많이 참여를 했기 때문에 좀 더 그런 부분보다는, 어, 당연히 그런 부분도 중요하지만 선수들과 소통을 많이 하면서 선수들과 어떻게 하면 월드컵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지, 그리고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지 선수들과 더 얘기를 많이 하고 코칭 스태프분들과도 더 얘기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부분이 월드컵 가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방금 얘기한 것처럼, 어, 이제 일 년 기간 동안 어, 누가 갈지 모르겠지만, 어, 가는 선수들이 다 함께 코칭 스태프분들과 함께, 어, 한 팀이 되어서 한 방향으로 가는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이십 대 월드컵을 처음 나갈 때, 어, 저는 꼭 우승을 하고 싶다, 꼭 결승에 가서 우승을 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어, 그때 팀 동료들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힘들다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제가 이번에 피에스지라는 팀에서 정말 큰 대회를 우승하면서 느낀 부분이 뭔가, 음, 당연히 어려운 꿈이겠지만 그래도, 어, 선수들이, 어, 최선을 다하고 선수들이 남은 일 년 동안, 어, 진짜 한 팀이 되어서 한 방향으로 최선을 다한다고 하면, 어, 불가능하지는 않지 않을까. 어, 정말 많은 부분이 필요하겠지만, 어, 그렇게 최선을 다하면 운이 조금이라도 저희 쪽에, 어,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최선을 다하고, 어렸을 때부터 꿔왔던 꿈이기 때문에 포기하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꼭 일 년 동안 너무 잘 준비하고, 어, 최선을 다해서 꼭 어렸을 때 꿈꿔왔던 그 월드컵 우승이란 그걸 꼭 이루어내고 싶네요. 뭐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저도 모르겠고요. 솔직히 말하면. 어, 하지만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저는 제가 어디에 있건, 제가 뭐 피에스지에 있건 아니면 제가 뭐 다른 구단에 있건 뭐 대표팀에 있던 항상 최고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어, 최고로 좋은 상태로 최고로 팀에 도움이 많이 되려고 노력할 생각이고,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고 앞으로도, 어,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최근에 경, 최근에, 어, 삼월에 부상이 있었고 그 이후에 구단 가서도 부상이 한 번 더 있었어서, 어, 경기를 많이 참여하지 못하고 계속, 어, 몸이 그렇게 좋지 않은 상태에서 이번 대표팀 소집에 왔는데, 어, 그래도 이 대표팀 두 경기가 저한테는 너무 큰 도움이 된, 그리고 앞으로 계속 할 수 있는 최고로 너무 큰 도움이 된 두 경기였었던 것 같고요. 어, 앞으로도, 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 최선을 다해서 최고로 좋은 상태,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선수로서 부상이 있을 수 있고 뭐 경기를 못 뛸 수 있지만, 어, 그래도 최고로 좋은 상태에서 팀을 도울 수 있는 선수가 되려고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음, 이런 얘기를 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많은 분들께서, 어, 저희, 음, 팀은 아니지만 그래도 감독님과, 어, 협회를 많이 공격하시는 분들, 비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쩔 수 없이 저희도 협회 소속이고 그리고 대표 감독님은 저희의 보스시기 때문에 그렇게 비판을 너무 비판을 하시면 선수들한테도 타격이 있으니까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다는 얘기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 월드컵 가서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도와주셨으면, 그리고 많이 관심 가져주고, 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